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60 로키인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자리 초절, 그리고 나서 제츠보세요가 아니고 가와이 소네를 써주도록 합시다.
かわいそう。
그 다음에 우리 가젤 형님께서는 악몽을 걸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시카한테 진격의 가오를 걸어주도록 할게요. 또 이게 뭐 파도타기 쓰고 안 쓰고 패턴은 뭐 위치는 거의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기다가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いい ですね。
그 다음에 윈드커터로 오징어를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쇼맨 돌파 대사가 들렸어요. 그 다음에 초절을 써줍니다. 그리고 힐을 써주도록 할게요. 아파요. 힐도 안 터지고 말이야. 경기강선 아파요 아파요. 좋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얘가 공격을 받을 자리가 돼버렸네요. 저 자식이 공격. 얘 이거 공격받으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시카의 위치가 좀 바뀌어야 될 가능성이 있겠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오징어한테 파이어볼을 갈겨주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빼주고요. 그리고 힐을 쓰도록 할게요. 여기서 제시카가 공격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그러한 상황은 나오지 않았네요. 오우, 단단해. 비병훈련 4턴. 자, 시계를 썼습니다. 아, 이거 바람이 떴는데 잠깐만, 이게 위치가 어떻게 되지? 아, 바람 좀 뜨지 좀 말라니까 이 눈치 없는 것들이 바람이 떴네요.
いいですね。
이게 다 되나? 잠깐만. 풀밭, 물,
いいですね。
이거를 아이 뭐 되게, 아 뭐 그냥 보젤이 잡았다고 치죠.
もう私の番？
보젤이 잡았다고 칩시다 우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레딘한테 힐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쉐리도 내려오고, 그 다음에 한번 레딘으로 테스트 해보자. 아니다, 테스트가 안 되네. 아, 이게 원래 안 닿는 건가? 아예 닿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두 칸으로 여기로 갈 수 있는 거 보면 닿겠네요. 닿겠네. 좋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턴이 됐죠? 다섯 번째 턴이 됐을 때 형기강선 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재우죠. 일단은 재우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일단은 초절을 쓰죠.
그리고 제시카가 평타로 살짝 쿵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쉐리가 힐을 받고 그리고 때려주고 우리 제리가 가장 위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턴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요. 힐이 안 닿는다라는 게 좀 아쉽네요. 바람 뜬 건가? 일단은 그러면 어차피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그리고 초절 턴이기도 하니까 개가 그 돌이다. 바람 좀 안 떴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진 됐네요. 저 샹. 바람 뜨지 말라니까 저 샹. 약간 이런 느낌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요번엔 그러면 또 그냥 올라가죠. 어차피 올라가야 돼. 어차피 올라가야 되니까. 아, 이게 근데 제리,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일단은 진격의 가오를 보젤한테 걸어주고 그 다음에 제리가 들어가서 때려요. 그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 가제리 때리면 진격의 가오가 있기 때문에 안 죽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이거 그냥 제시카 쓴다라는 가정하에 텔포로 그냥 시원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暗黒 を脱しなさい。
바람 때문에 짜증나네. 비병훈련 좋습니다. 8턴 형귀강선 턴이거든요.
いいですね。
일단은 나머지 애들은 뭐 한 이쪽에다가 일단은 먼저 얘가 올라오자. 그리고 이게 형귀강선이 가장 위에 있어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쉐리를 좀 가장 위쪽에다가 두고 나머지 애들은 부지런히 일단 올라가도록 합시다.
いいですね。
어차피 저 로키 잡는 턴은 그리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2턴 안에 승부가 나기 때문에 한 번 더 맞고 한 번 더 맞고 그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何をしてるのかは。
너도 같이 하자. 히데기다.
いいですね。
이 로키 같은 경우는 평타 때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풍압? 그걸로 이거 초풍압으로 이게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스러운 녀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람 안 떴죠? 그럼 일단 최대한 가까운 데 일단 배치를 하죠. 그 다음에 쉐리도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두면 되겠다. 초절.
그리고 얘도 초절을 쓰죠. 아, 근데 계속 들어가고 싶어지는데? 11턴. 이번 턴 일단 형귀강선 턴이거든요. 형귀강선이라. 얘가 아마 형귀강선을 이쪽 가서 쓸 텐데, 여기서 하면은 어디서 쓰려나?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볼까요? 대기를 눌러주고, 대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너도 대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그냥 일단 얘한테 걸어주도록 하죠.
いいですね。
너 형귀강선 어디다 쓸 거야? 이렇게 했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얘를 이쪽으로 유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다 의도한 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좋습니다. 이 녀석 이제 솔직히 이 녀석 초풍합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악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악몽을 안 쓸 수가 없어. 초풍합 때문에. 악몽을 써가지고 일단은 재우도록 할게요. 아, 근데 숲지형이라는 게 좀 아쉬운데.
いいですね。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윈드커터로 로키의 피를 최대한 빼도록 하겠습니다. 초풍합이 진짜 아프거든요. 저 공버프 있는 상태에서 초풍합 때리게 하면 진짜 아픈데, 이게 또 운이 좋게도 그게 발동이 됐네요.
いいですね。
침묵이. 일단은 레딘 들어가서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제리도 일단 들어가서 때리고, 이게 얘 그 제시카를 안 맞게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얘는 멀리서 메테오를 쓰고, 그 다음에 보젤을 때리게 하죠.
暗黒を脱しな さい。
잠깐만, 얘 공격 범위가 어디까지니? 여기네. 여기서 때리면 좀 그러니까. 여기도 숲지형이어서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네요, 솔직히. 근데 여기서 이미 침묵이 걸려버리는 바람에 조금 여러분들과는 좀 다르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숲지형을 좀 벗어나게 하고 싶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어떻게? 어우! 좋아요. 근데 이게 아마 침묵이 안 걸렸으면 보젤이 죽었을 가능성도, 아, 죽었네요. 솔직히. 침묵이 안 걸렸으면 이게 얘가 여기서 비병훈련 쓰고 그 다음에 레딘 때리고 나서 얘는 그 공격력 증가 버프 때문에 아마 초풍을 맞고 죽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차피 보젤은 할 역할은 다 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여기서 윈드커터가 있는 제시카가 때리면 잡히겠죠? 그렇죠. 제시카 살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시카가 윈드커터로 데미지를 엄청나게 잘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제시카 살리기 프로젝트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초풍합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초풍합, 초풍합.